무슨 커피예요?
커피 다 똑같지 뭐. 대충 마셔.
이 세상에 대충 마시는 커피란 없다. 커피에게 있어 가장 해로운 해충은 대충.
누구?
나? 마스터. 마스터. 이 마스터로 말할 것 같으면 말이지. 최고의 커피 마스터가 콜롬비아산 아라비카 원두 100%만 한 땀 한 땀 고르고 골라 남다른 터치감으로 마스터링한 부드러운 커피를 말하지. 게다가 500ml에 크게 담아야 진정한 마스터라 할 수 있지. 대충 먹는 커피의 시대는 끝났어. 콜롬비아산 아라비카 원두 100% 500ml 용량으로 맛도 크기도 제대로 마스터. 커피 제대로 마스터하게 맥스웰 하우스 콜롬비아나 마스터.
무슨 커피예요?
커피 다 똑같지 뭐. 대충 마셔.
이 세상에 대충 마시는 커피란 없다.
누구?
나? 마스터. 콜롬비아 원두 100% 500ml 용량으로 맛도 크기도 마스터. 맥스웰 하우스 콜롬비아나 마스터. 대용량 커피가 필요한 세대. 마스터. 마스터.
무슨 커피예요?
커피가 다 똑같지. 대충 마셔.
대충? 이 세상에 대충 마시는 커피란 없다. 커피에게 있어 가장 해로운 해충은 대충. 누구? 나? 마스터. 이 마스터로 말할 것 같으면 말이지. 최고의 커피 마스터가 콜롬비아산 아라비카 원두 100%만 한 땀 한 땀 고르고 골라 남다른 터치감으로 마스터링한 부드러운 커피를 말하지. 게다가 500ml에 크게 담아야 진정한 마스터라 할 수 있지. 대충 먹는 커피의 시대는 끝났어. 콜롬비아산 아라비카 원두 100% 500ml 용량으로 맛도 크기도 제대로 마스터. 커피 제대로 마스터하게 맥스웰 하우스 콜롬비아나 마스터.
무슨 커피예요?
커피가 다 똑같지. 대충 마셔.
이 세상에 대충 마시는 커피란 없다. 누구? 마스터. 콜롬비아 원두 100% 500ml 용량으로 맛도 크기도 마스터. 맥스웰 하우스 콜롬비아나 마스터. 대용량 커피가 필요한 세대. 마스터가 대세다. 맥스웰 하우스 콜롬비아나 마스터. 부드럽게 넘어간다. 마스터. 맥스웰 하우스 콜롬비아나 마스터. 대충 먹는 커피의 시대는 끝났어. 맥스웰 하우스 콜롬비아나 마스터.